어휴, 나뭇잎알이 많이 떨어졌다. 바람이 부니까 오 추워. 와, 나무 이파리가 막 떨어져요. 바람 부니까. 와, 나무 이파리 날리는 거 봐. 에서 복채 받아서 돈 버는 게.
많이 벌었죠. 많이 벌어갖고 아들 공장 차려주고 아들 딸 다 지금 잘 살아.
그러니까 그러면 내년에 만두 아줌마랑 저랑 둘이서 동업으로 저기 여기다 당 하나 차려갖고 저 삼색기를 저기다 꽂아놓고 여기 와 밥 파는 값, 잠자는 값, 초값, 초 뭐 이런 거 이제 여기 갖다 놓고 팔아야지.
억수로 잘 살아. 이제는 응, 응, 응.
그래 하자고. 당을 하나 만들자고.
알았어, 알았어.
예? 만두당. 이름이 <laughs> 만두당. 만두당. 삼색기 팔은 저 이불 간 팔어. 그 뭐 몇천 원 주면 사. 왜 장대 하나 갖다가 저 밑에 꼽아놓고 저
간이 맞다. 내가
주역 괴상을 그림을 또 큰 거 하나 그래갖고 저 설악산 쪽에 가다 보니요 산골인데 길 옆에다가 야 간판 멋있게 만들었던데 무당이라 써놨는데, 아 저는 안 먹어.
어, 이, 아니 간 좀 보라고.
집 안 먹고 왔어.
아, 간 좀 보라고.
이거 먹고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죽으면 내가
이거 신이 들린 만두 아줌마가 끓인 건데 만두 아줌마 신기 슬슬
죽으면 아니 내가 이상해. 입맛이 이상해서
신이 들리고 있어 이제. 이 뚜껑이 알아봐요, 뚜껑. 아 맞아.
국물 많이 떠야지. 그게 조금 더 갖고는 싱건지 짜건지 아니.
아, 한 방울인데 조금 싱겁다.
아 됐어 그럼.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속인들 오는 본부를 만들자고.
이따 먹으려고 그래. 난
그까짓 건 뭐 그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예.
그래갖고 먹고 살아?
예?
그래갖고 먹고 살아?
먹고 사는 게 아니고 만두 아줌마가 심심하지 않고 그러면 여기 아 여기 와서
컨테이너 박스는 이제 몇 개 갖다 놓고는 그 잠을 자야지 그 사람들이.
불도 떼주고 그런다고요. 그 무당들이 그 초짜배기들은 잘해. 그 만신들은 아주 구렁이가 돼갖고 그건 안 되고 초짜래야 돼, 초짜. 이제 막 이제 무당 할라 그러고 폼 잡고 뭐 서울 가면 무당 가르치는 학원도 있대. 학원도 있대, 학원. 돈 받고 가르친 데가 있대, 서울로.
학원에서 뭘 가르쳐?
무당 그거 가르친대.
무당 춤추는 것도 가르치고.
아, 그렇지만 막 공갈 협박하는 건 가르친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 무속인들이 춤 배우러 다니던데? 전라도 저쪽에.
아 그러면 그 저기 무슨 그 뛰는
판소리. 아니, 판소리 한 사람들한테 춤 배우러 가더라고.
가수 먼저 가수 되나 가가 이름 뭐요?
송가인이?
송가인이 엄마가 무당이잖아요.
송가인 엄마는
무당 문화재
문화재인가 뭐 나라에서 돈 받아.
돈 받는데 아니요 그것도 아니 이 사람들도 다 하면 다 그렇게 받아. 저쪽에 무당도 그 협회가 있어요.
가면서 막 컨테이너 박스 200만 원인가 300만 원 좀 갖다 놓는다 그러던데. 갖다 놓는데요. 맞다. 컨테이너 박스를 한 개 갖다 놓고 무당들 오면 거기서 자라 그러면 되겠다.
그래서 그걸 <laughs> 내가 말하는 거잖아.
그리고 요 밤나무 저 100년 넘었는데 저기다 그 제당 당 거기다 차리면 되거든.
응.
거기다가. 그리고 그래갖고 돈을 처음엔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돼.
그럼 조금씩 받아야지.
적당히 그 입소문이 나야 돼.
응.
예.
근데 뭘 거짓말을 할, 그걸 뭐,
아, 그거는 걱정하지 마. <laughs> 또 제가 또, 저 사이비, 저 무당 비스름한 인간이 저 골짜기 산골에 하나 사는 게 있는데, 그 말을 엄청 잘해.
어, 응,
그 한 동글동글한 게 생긴 것도, 이 다음에 한번 떼고 봐봐.
응. 말을 잘해야 돼.
아니, 생긴 것도 이게 틀이래. 아주 풍채가 엄청 좋아.
응.
그렇게 말한 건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laughs> 거짓말해. 아주 나보고 뭐라 저러 진짜라니까 <laughs> 뭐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 보면, 아, 옷도 보면 잘 입고 댕겨요, 옷도.
눈 깜짝 깜짝 안 하고.
<laughs> 근데 이 시내는 잘 안 나와. 그래서 그 골짜기 들어박혀갖고, 그리고 뭐 서울에서도 찾아오고 또 서울까지 가서 뭐 치료해주고 이런다니.
응,
오, 그 아주 그 얼핏 보면 장감처럼 생겼어. <laughs> 나이가 올해 한 70? 아, 70 넘었겠다. 너무 나이 아직 안 물어봤는데 그 사람 하나, 그 사람 데리고 와도 되고. 그리고 저 가면 있잖아요. 여기 요는 뭐 저게 왜 그 말 키우는 데 가면 또 왜 몰라요 거기? 저기 저놈의 그 말 키우는 데 가면 그 왜 무당집 하나 있잖아. 여기 저기 속사 그쪽 속사 쪽으로 올라가다가 가면 하나 있다니까.
응, 응. 왜, 그게 왜?
응.
진짜로 나와서 있지.
그 무당 아줌마 있을 때 한 두 번 와서 좀
아줌마가?
포장, 아니 그거를 제가 하는 방법이 있어. 밤에 있잖아요. 무당이 와 자잖아요. 초짜배기들이. 예?
응,
그러면 이제 밤에 제가 요 위에 혼자서 살곰살곰 올라가갖고 저 징을 하나 갖고 저 무당집 가 빌려 갖고 와갖고는 요 목에다 <laughs> 저로 들고 저 가발 있어. 파는 가발을 뒤집어 쓰고 와서 그냥 막 두드려대면 놀래고 나와 볼 거 아니에요. 기절하지 뭐. 그러면서 그때 이제 만두 아줌마가 나와갖고 소리를 한번 지르란 말이에요. 이런 그냥 막 욕을 막 하라고. 그럼 기가 팍 죽어갖고 그 다음부터 이제 와서 만두 아줌마 시킨 대로 다 해.
응.
밥하라 그러면 밥하고, 빨래하라 그러면 빨래하라고.
그렇지. 그래, 그 궁리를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응, 어떻게 해봐야 돼.
그렇게 <laughs> 편하게 살아야지.
그 궁리를 해.
아니 그리고 요즘은 사람들이 그 무당을 말을 안 믿어도 재미로 그렇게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대. 심슨풀이 수다도.
개미조보담도,
근데 만두 아줌마는 이 말빨이 좋아서 아줌마들이 오면 뿅 간다니까.
아, 아니야, 진짜 테레비 나오는 거 봐. 지금 강원도 대표로 나오는 사람이 있어. 그것도, 제작진들이 가가지고, 막, 무당마다 찾아다니잖아.
응.
그리고 강원도 대표, 뭐, 충청도 대표 다 있어요, 지금.
요즘은 유튜브에서도 그런 거 찾아댕겨.
예.
촬영해.
아니, 그거 해가지고 지금 막 크게 저거 한 사람 많어.
응. 아, 아니야, 만두 아주머니가 말씀을 또 이렇게 잘하셔갖고 무당들 초짜배기 오면 뿅 가지 마 아주.
그러니까 처음에는 욕을 해야 돼. 기를 팍 죽여놔야 돼. <laughs> 무조건 들어오는 거야.
음. 요걸서 기를 팍 죽여가지고
아니, 그 무속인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사람들 보면요, 그 반말을 그렇게 하더라고. 처음 온 사람한테.
반말을 하는 게, 아, 저는 안 사람인데 그게 선무당 사람 잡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야, 무당도
그게 제일 꼴보기 싫어 나는. 왜 처음 온 사람한테 반말을 안 하고.
올바로 걸린 사람 절대 반말을 안 하고, 아, 예발로.
아이, 예의 바르지. 대관령 국사선앙당 어떨 때 진짜 진짜 백이 그 무속인들 이렇게 걸어오는 거 보면요, 그 산골짜기가 다 헌하다니.
응, 맞아.
다 얼굴이 피 같고, 그 진짜 이제 우린 보면 알잖아.
응,
아, 뭐 들어왔구나.
네.
진짜 들어온 사람들은 얼마나 얼굴이 이쁘고 환해.
맞아. 이쁘고, 아니, 얼굴이 이쁜 거보단도 원래 못생겼어도 얼굴이가 그래 밝더라고.
예.
밝어.
얼굴이 변해요.
어, 밝어.
기도하면은 저 천주교 성당 다니는 수녀분들도 오대산에 있다가 이래
응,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잖아요.
응.
어떤 사람은 얼굴이 진짜로 부처님 같아. 수년대도 환한 게.
맞아. 예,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옆에 그냥 가까이 옆에만 가도 기분이 좋아져.
맞아.
근데 이 사입이 이게 반말하고 이런 것들은 보면요.
아, 안 돼. 그런 건 아니야.
아니 근데 대개 보면 그 반말을 많이 하더라고. 나 어떤 데 촬영하러 가서도 보면요, 내가 하도 기가 막혀갖고 그냥 씨 웃으면서 내 도로 나온 적이 있는데,
우리, 반말 직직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
아, 그 아주 뭐.
또, 그리고는 또 그 정을 보다도 성심이 부족하다 하면 돈을 더 놓으라는 소리야, 그게.
아이 그럼
성심이 부족하다 하면 뭐 또 돈을 더 넣으라는, 돈 더 넣으라는.
주머니 돈 빼내는 게 목적인데 뭐.
근데 그 사람들은 잘 못 봐. 오늘 이 텔레비 나오면서 그, 어, 즉 하는 사람들, 잘 보는 사람은 절대 다 그것부터, 그렇기 때문에 신이 없다 소리도 못해.
신이요?
신이 없다 소리도 못한다.
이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얼마나 많은데.
그렇지.
뭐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자기 집 딸을 어디다 시집을 보낸단 말이에요. 예?
응,
당신 딸은 가서 한 5년 살고
응,
분명히 이혼을 할 것이다 이제 얘기를 해주잖아. 그럼 그때는 안 믿잖아 그걸.
응. 그렇지.
그 자기도 뭐 이제 좀 궁금하니까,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이 이제 아들 딸 시집 갈 때는 사주팔자 궁합 보잖아.
맞아요.
예, 평소 때는 그래 욕을 해대다가요.
아, 교회 다니는 사람도 봐요. 응,
근데 나중에 그게 지내놓고 나니까 그게 맞잖아.
맞아.
그런 경우가,
아니야, 교회 다니는 사람도 이게 사주는 보더라고. 그치, 진짜, 궁합이 좋나 안 좋나.
아이, 아이 애들 결혼시킬 때 보더라니까.
응, 봐.
내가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 평소 때는 그래 욕을 해대더니 절에 다닌 사람하고 뭐 저 상기도 하는 사람들을 그래 욕을 하더라고. 그랬더니 자기 저기 딸내미 시집 갈 때는 그거 보로대.
그래 속 보인다 소리 하잖아.
그러니까 촌에 살던 사람들은, 그러니까 만두 아줌마 같은 경우는 우환을 많이 겪어갖고.
어제 인천서 남자들이 4명이서 왔는데 나 저 어디서 놀러 왔다고.
어떻게 알고 왔대요?
아니 그 여 댕기 저기 내 아는 사람 인천서 아는 사람 우리 집 낚시 댕기고 그러던 사람이.
아, 어, 잘생겼어요?
그런데 다 잘생겼지.
몇 살 정도 됐는데?
75, 6 다 됐어.
그럼 혼자 사나, 혼자 사나 살림하나 그 물어보지 좀.
70은 안 되고 70 한 그걸 뭐하러 물어와. 벌써 다 아는 처진데.
저런 나 참. 혼자면 좀 놀러 좀 자주 오라 해. 슬쩍 이런 말 한마디 던져줘야지.
그 사람은 한 사람은 그렇게 아니 20년 아니 30년 됐겠다 아는 지가.
저렇게 뭘 몰라요.
근데 폐암 수술을 했어. 폐를 다 잘라냈어. 근데 올해 7년째. 근데 내가 한 5, 6년 넘었지 하니까 7년째인데도 지금도 6, 6개월 만에 한 번씩 병원에 꼭 가야 되는데.
70이 넘어서 그런 수술했으면 조심해야 돼.
아니 그거 한 68인가 이래 돼서 수술했는가 보다 그때.
아, 오대산에 왔다가 이제 가는 길에 들렸구나.
아니 이제 오대산 가는 길에 곤드라 걷어놨으니까네. 이제 5명이서 이제 내려와가지고 우리 집에 들려가지고 가려는 게 이게 우리 집에 수십 번 왔다 갔는데 그래서 이 길을 몰라가지고는.
오랜만에 왔나 보다.
아 아니 수술하고도 안 오고 수술하기 전에는 여러 번 왔었지 여기 친구들하고 나올 때.
30년 됐다고요? 30년?
아는 지는 한 30년 됐지.
오래됐네.
아 그렇지. 아 그 마누라하고도 인천 있을 때 내가 만두를 잘해 먹어. 혼자서도 일하고도. 그래 만두 했다면 그 사람은 만두 참 좋아 그래 두네보다.
그래도 만나 얼마나 반가웠겠어.
그래갖고 그래갖고 뭐 저 지금 뭐 배짐이라 하나 하고 돌아다니다가 신장 차 타가 똥을 쌌다. 이거 들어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라 그래.
그러니까 이제는 길도 여기가 좀 바뀌었잖아요. 아스팔트로.
그래갖고는 야 집이 왜 이렇게 없느냐 그래. 집이 여기 수연아가 다 떠나 다 친구를 같이 여기 우리 사람이 나.
아, 옛날에 와봤구나. 옛날.
그러니까 한 10년 전이지 뭐 모두. 한 10년 전에는 뭐 계속 여기 왔었지 뭐 봄도 오고 가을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요 길이 많이 바뀌었다니요. 길이.
가을에도 오고 막 봄에도 오고 우리 친구들도 많이 오고 뭐 여럿이 저 사람들 오는 배 중에 이제 한 배거든. 인천에서 두 배, 저 사람 다 인천 살아. 우리가 저 사람들하고 저 대부도 토요일날 이제 가면은 대부도를 놀러 가면 대부도가 엄청 저기 사람 잘 안 가요. 뱃삭이 하나 앞에 4만 원씩이요.
대부도는 몽골 사람 잘하는 대부도 방송 많이 나오더구만.
대부도 뭐 또 뭐 소래 소래포구 뭐.
덕적도. 대부도가 아니다. 덕적도는요, 사람이 안 가가지고 거기 가서는 배 하나 빌리는데 그때 15만 원인데 지금은 30만 원 달란데. 15만 원 주고 빌리면은 이제 그 사람이 몰고 가고 우리는 낚시하고 그 위에서 뭐 그래 신중일 놀고 그 이튿날 나와서 또 밥 배우에서 밥해 먹고 회 떠 먹고 술을 대병 소주를 한 짝을 가지고 다 먹어.
아, 30년. 그거 언제 또 온다 그래요?
내가 보면 돼.
내년 봄에?
어, 그래 내가 아이고 그 사람들 오면 여기서 또 지우려다 맨날 여기서 부세지 자고 그래야지.
어. 아, 그분들이 유튜브를 안 보나 보다. 아유, 유튜브로 보면.
저기 저걸 내가 아프니까 저리 갖다 놨지. 저기 다 없거든. 그러니까 저쪽 방에 가서 자고 그래.
아, 우회빵.